우리가 요새를 파괴했어.
한국 사람은 참가 안 할걸요?
전투 시작까지 10초 남았어.
해외 대회 뭐 있다 뭐 있다 해도 아마 한국 애들 다 참가 안 할 것 같아요, 저는.
연비 밀만원 기여.
아!
침입자를 물리치자.
개빡겜 갑니다. 인삼십님. 자신 있습니까?
내가 지켜보고 있다.
난 퇴각해야겠다. 전선을 사수해라.
저 진짜 채팅창도 안 볼 거예요. 말 걸지 마세요. 알겠죠? 말 걸지 말라 했지 채팅 치지 말라고는 안 했어요. 절대 안 죽는 마이브 간다. 마이브 맘만 먹으면 진짜 절대 안 죽을 수 있거든. 키가 이상하다. bottom 경험치를 왜 아무도 안 가지? 내가 가야 돼? 야무지게 캠프 먹어주죠. 마이에브의 장점 아니겠냐, 이 캠프 속도가 진짜. 와, 얘네 치약은 안 피해지네? 집 갔다 와서 밟을게요. 제가 없이 푸시를 먹고 푸시를 한 잠깐 만업 들어오는데. topping 한번 찍어주고. 역시 내 위험ping은 장식이지. 하지만 카시아라 살 것 같아요. 에나! Help me!
땅을 선택해.
와, 수면 야무졌다.
정령들이 내게 속삭였어. 우리 늑대 기병들이 얼라이언스에 사로잡혀 있다.
근데 요즘 게임할 때마다 알터렉 되게 많이 하는 것 같다. 기분 탓인가? 뭐야? <laughs> 왜 앞으로 급발진을 하셨대?
우리가 기선을 제압했어.
근데 이게 진짜 알터렉에서 이 맵 주요 포인트가 뭐냐면, 내가 봤을 때 그 오브젝트 견제력도 견제력인데 초반 공성 먹을 수 있는 캐릭이 있고 없고 차이가 이게 템포 차이가 너무 커요.
적의 포로 수용소를 점령해야 하고 저들이 이 수용소를 노리고
아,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단검이 야무지지 못하네 자꾸. 어! 안돼! 아, 죽으면 안돼! 아, 죽으면 안돼! 아!
옛날에도 낮잠 자야겠다.
안돼! 탔어야 됐는데. 아, MVP는 진짜 죽으면은 절대 못 얻는 건데. 아, 한타 한번 져서 우리 팀 죽여야 되는데 이러면은.
정의가 실현될 때까지 쉬지 않겠다.
괜찮아, 괜찮아. 게임의 승리도 취하고 운도 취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아운 수용소가 공격받고 있어. 얼라이언스를 막아 감옥을 지켜야 하오.
내 이름 고통을 집행하겠다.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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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누르라고! 아! <laughs> 쟤네 나 때리잖아.
얼라이언스의 사냥 기병대를
눌러줘.
쉬지 않겠다.
대비하시오.
<laughs>
아무도 우릴 막지 못해.
그대와 함께해서 다행이군.
아이고, 인삼신님 1,000원 감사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근데 내가 죽은 만큼 딜 많이 넣고 이런 킬러쉬를 좀 많이 챙기면 돼요.
내가 왔다. 성을 지켜.
공성길도 챙기고 경험치도 챙기고 다 챙겨버려 그냥. 아, 그거 준내 깔짝대네 노루 새끼 이거.
내가 왔다.
저거는 잡아도 손해다. 나도 죽어. 서로 죽을 바에는 그냥 안 잡고 봐. 나 약이 없어.
드렉타르, 우리 사냥 기병대를 막았다고 전투가 끝났다 생각 마라.
약 먹어야 되는데 약이 안 보이네.
기다리지 않는
아, 저기 있다. 아, 우리 팀 안 죽니 왜?
선고한다.
아, 죽을 수가 없긴 힘든 조합이긴 하네. 상대팀 딜이 워낙 노딜이라가지고 딸리는 거 아니면 죽기 힘들겠는데? 하지만 승리가 우선이다.
복수는 기다리지 않는다.
아!
특성을 선택해.
이번 판 같은 경우는 평타를 못 칠 수가 없는 조합이고, 또 약간 초반에 말했듯이 저 공성 캠프 템포를 위해서 찍은 나이샤예요.
저 요새는 이제 안녕이야.
장애물 뚫어요. 보여드림. 넘어갈 때도 그러니까 잠깐만, 나 혼자인데? 아, 주변에 얼만큼이 영혼이 넘어가냐에 따라 다른데.
얼라이언스 우리 전사들을 가두었다고.
아, 우리 팀 나 죽이려고 해 일부러. 왜 자꾸 혼자 둬? 렉이 심해요?
제가 아, 안 돼.
방송 렉이 심한가?
다음 사냥감이다.
어우, 역겹다. 아하하 하면서 대가리 밟고 가네.
지금이 기회야. 우리 전사들을 풀어주고 그들의 분노를 일깨우시오.
무라랑 똑같죠? 막 이 정도 걸쳐있으면은 넘어가요.
얼라이언스가 감옥을 지키려고 할 거요.
뒤져라 그냥.
그들을 막으시오.
까비. 깰뚜자도 퇴근하십시오. 깰뚜자도. 물을 먹어주고요. 라인 클리어 해주고. 아, 일부러 안 도와준 거 아니에요. 저거 가면 나도 죽어. 일리단 말가니스가 비비고 있는데 어떻게 살려줘.
얼라이언스가 감옥을 확보했어.
애초에 저 물린 포지션이 잘못된 거야.
다시 공격하시오.
<laughs> 아니, 이분들이 내가 요즘 히오스 안에서 감히 죽은 줄 아시는데 진짜로 저거는 제가 살리는 게 아니에요. 티리엘이 살리는 거지. 나는 내가 할 걸 해주는 거야.
피를 울부짖어.
아, 일리단 겁나 이 집착남이네, 이 친구.
할 일이 많다.
와, 이거 밀친 속도 보소. 나이스. 잘하면 니 MVP다고 게임 지겠는데? 아, 이거 지금 이거 따라가면 손해다. 라클하자, 라클. 지금은 라클이 더 이득이에요. 따도 저 따도. TM을 죽이면 된다. 아, 뭔 소리예요. 죽이는 거 아니라니까? 쟤네들이 죽는 거지. 저는 지금 딜 1등에 공성 1등에 경험치도 1등이겠구만. 할 거 다 하고 있어, 나는.
사냥 기병대가 쓰러지긴 했지만
나이스. 역시 카시아다.
거나 마찬가지.
일리단 따위 찢어버리지.
사냥을 시작하자.
하지만 티리엘이 잠수를 해버린다. 여기서 잠수를 해버린다면?
형을 집행하겠다.
안 돼. 친구가 사라졌어. 빛나를 슬프다.
나이스. 튕겼다. Come on me. 내가 봤을 때 그냥 조합 보면은, 한타 구도 보면은, 이거는 켈투까지 컴퓨터여도 내가 봤을 때 이겨요. 같이 씻고.
얼라이언스가 또 다른 포로를 데리고 있고 누구도 오크를 가둘 수 없다는 걸 보여주시오.
이 정도면 MVP 줘야지. 솔직히 이 정도면 줘야지. 이건 내가 MVP 안 받아도 줘야 돼, 돈. <laughs>
붙잡힌 병사들의 위치를 파악했어. 움직여야 할 때요.
죄인들에게
상대가 돼지들이 많아가지고 탈부 돌리기가 너무 좋다. 제목에 써있어요. 방송 제목. 라인? 어쩔 수 없죠. 누군가 한 명 가야지.
할 일이 많아.
요새를 날려버렸어.
그 누구도 그대와 함께
어딜 비토에 몸을 맡겨라. 뻘궁 됐쥬? 이거 빼놓고. 사실 아누비 이제 마방에 강하다는 거는 그거밖에 없어요. W를 썼을 때 기보가 생기잖아요. 그거를 잘 쓰는 사람만 이제 마뎀에 강한 거지.
마을로 돌아가겠다.
우리가 얼라이언스의 수용소를 차지했어. 늑대 무리와 합류할 준비를 하시오.
마을로 돌아가겠다.
<laughs> 알바니스 재밌게 하네.
서리 늑대,
방어로 천천히 쌓아줍시다. 아마 쌓을 것 같으니까. 한 명만 계속 맞춰도 5씩 쌓여서 20까지 가거든요.
니놈에게 내 분노를 보여주겠다.
아! 못 맞추면 얄짤없음. 쌓을 것 같은데?
큰 도움이
아, 탑이네. 왜 이렇게 안 무빙해, 그러면.
사냥은
아, 이거 고치 못 봤다. 어딜 야무진 전환을.
자에게 어울리는
우리가 요새 파괴했어. 저기 쉽네. 맛있겠다.
일단 풀릴 때 칼부. 칼부 딱. 칼부. 아, 제발! 아, 똥침! 아! 아, 내 똥꼬.
2명 처치. 특성을 선택해.
아, 이데스는 힘든데. 아, 이데스는 티릴 MVP. 아, 이데스는 힘든데.
서리 늑대 부족을 막으려면 그 정도는 역부족이다.
요새가 없어졌네.
아쉽다. <laughs> 반반 교환인데 그냥, 아니, 그냥 죽기만 해도 반반 교환인데? 이걸 각을 재? <laughs> 얼마나 개이득 교환을 하려고? 물론 그 5천이 5,000원인지 아니면 5,000 시공석인지 아무도 모르지. 5,000 파편인지.
우리 전사들에게도 도움이 필요하오.
아니면 5,000 메소 줄 수 있어.
그들을 구해내고 함께 싸우시오.
5,000 메소. 여기 5,000 파편이면 개이득인데? 전설 스킨이 3개인데?
우리 요새가 파괴됐어. 큰일 났다.
아, 나이샤 채워놓고 싶은데.
포로로 잡힌 오크들을 찾았소. 그대들이라면 저들을 풀어줄 수 있을 것이오.
이거요? 이거 원래 쓰던 계정이에요. 그 genrich 마스터 계정이 잘려가지고. <laughs> 아우, 야, 너네 준대 패는 맛 있다, 야. 또.
다음 사냥감.
카시아 저러다 뒤질 텐데. 난 책임 안 져. 뭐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아, 미친. 바로 냈다 꼬티 꼽아버리네. 야, 티리엘 좀만 더 버텨봐. 나 나 나올 때까지.
적을 처치했네. 맛있겠다.
어! No! 어, no! 큰일 났다.
내가 한번 안아줄게.
초를 못 넘어버리네?
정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으리.
아, 마이에브에 흡혈이 있었다면 방금 상황에서 이제 흡혈로 살아버리는데. 까비. 아니야, 이제 MVP가 중요한 게 아니야. 게임은 지게 생겼어. 게임을 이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이거 얘네가 핵 달렸으면 끝났어. 내가 봤을 때. 일이 아니라서.
저기에 있던 요새가 없어졌어.
어? 가라, 투석기.
얼라이언스의 동족이 수용소를 잃었소.
놈들에게 복수하리.
저들의 사냥터병들을 물리칠 준비를 하시오.
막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지켜보고 있다.
리단이 왠지 개 아프다 했더니 가차의 쌍날검이었네.
울부짖자.
왠지 말도 안 되게 아프더라. 어차피 mid top 라인 너무 좋아가지고 bottom만 막으면 돼요, 바로.
다음 사냥감. 다음 사냥감은 감시자들을 위해.
다이브 온다. 안에서 막으면 될 것 같아. 와, 빠꾸 없는 거 봐, 이 친구. 꼬치! 썼나? 씹힌 것 같은데? 씹힌 것 같은데? 나이스, 씹힌 것 같다.
그냥 처치.
Q모션이 꽃인가 싶어가지고 살짝 고민했는데.
너에게 사형을 선고한다. 할 일이 많.
이러면은 맞고 우드 가면은 끝나, 게임.
적들이 우리 핵을 못 살게 굴고 있어.
지원은 언제 오는 거지?
스톰파이크 쓰레기들이 감히 나의 요새에 쳐들어와.
신속하게.
근데 우리 조합이 상대적 카운터 치기 진짜 좋은데.
저렇게나 많은 병력을 성원했다고.
아, 뭔 20초 남았냐? 왜 이렇게 우드 젠 시간이 길어? 20초면 좀 애매한데?
내 할 울부짖자.
살짝 애매한데, 20초면.
내가 지켜보고 있다.
해볼까? 켈투라 빠른데? 이거 켈투 망자라서.
형을 집행하겠다. 이 용병은
아, 타부도 먹었네, 쟤네. 판단력 보소.
놈들을 굴복시켜라. 일단 후퇴해야겠. 큰 도움이.
그냥 가면 끝낼 수 있을 것 같아.
정의를 수호한다.
잘라. 오! <gasps> 어, 노!
얼라이언스가 서리늑대 부족에 공유하고 있는 것.
아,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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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학살이 이제 끝나버렸다.
아, 야무진 전환 너무 야무지게 맞았는데? 공강화를?
서리늑대는 목줄을 채울 수 있는 동물이 아니라 우리 전사들도 그렇고.
저기서 저걸 야무진 전환 당해버리네.
서리늑대 부족의 장군을 끌어내시겠다. 어림도 없지.
아, 카시아 이거 좀 아쉽다. 이거 무한번개고치 했으면은 번개고치 계속 터졌을 텐데. 팅팅팅팅팅 하고. 막을 수 있어요. 근데 20초면. 7일 나오면 가자. 하얀 바퀴. 역시 내 말은 귀등해도 안 듣죠?
로타로가 우리 수용소를 다시 차지했습니다.
저는 분명 말을 했는데, 숭? 뭐야? 개쎄네. 오, 노! 아! <laughs> 야무지게 빨렸어요. 아, 진짜 나한테 고추장만 보고 있어, 안후. <laughs> 말가니스 저 기둥에다가 저거 쓰고 있는 거 봐. <laughs> 저 기둥에다가 받고 있는데? <laughs> 기둥에다가 눈 물어가지고 Q 계속 받고 있네. 가자, 끝났다. 나겠지? 이 정도면 날만한데? 내가 알 수가 없는데, 딜량이? 이거 나 안 주면 진짜 유사 게임인데, 이거? 유사 AUS인데, 그냥?
저기 터치했네. 맛있겠다.
아니, 나 아닐 수가 없어요. 진짜 나 아닐 수가 없어. 나 아니면은 진짜 방송 끌게 그냥. 나 아닐 수가 없어.
<laughs> 이거 정말 기분 좋다.
그렇지. 아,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야무지게 입금해 놓으세요.
가보라.
이게 아닐 수가 없다니까.